대한민국 여자 축구 미녀 스타이자 좋은 축구 실력으로 여자 축구의 간판 스타라고 전해지는 이민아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영국과 미국, 스페인 등 여러 리그팀에서 러브콜을 보냈다고 하며 이민아 또한 이전 에이에프씨 토론토로 이적하게 된 홍혜지와 더불어 새로운 도전을 위해 캐나다를 선택했다고 전해진다. 계약 협상을 앞두고 있는 소속팀은 오타와 라피드에프씨라고 하며 현재 이적 협상 마무리 단계의 입단식과 일정에 있어 조율 중에 있으며 이민아의 이적료는 십만 달러, 한화 약 일억 사천오백만 원 원 플러스 원 총 이 년 계약이라고 전해진다. 현재 대한민국 간판 축구 스타들의 이적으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캐나다 여자 축구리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고 하며 아직 끝나지 않은 이적 시장을 통해 더욱 많은 선수들이 이적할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 자신의 포지션인 공격형 미드필더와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서 보여주는 좋은 활동량을 기반으로 한 선수로 이 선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폭 넓은 움직임을 통해 공수 양면으로 힘을 주는 스타일 유형이라고 하며 미드필더임에도 득점 랭킹 상위권에 이름을 자주 올리는 만큼 볼에 대한 집착이 크기에 여자 박지성이라고 불린다고 한다. 또한 왜소한 피지컬에도 볼 간수 능력이 좋아 수비수가 걸어오는 몸싸움에도 피하지 않고 더욱 적극적으로 임한다고 하며 미친 악바리를 보여준다고 한다. 이외에 더욱 자세한 플레이 스타일과 더욱 새로운 축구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포츠맨 일반 동영상 새로운 이민아 이야기를 통해 찾아주길 바란다.